너무나도 약합니다. 어찌할 바 몰라 통곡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치러오는 이 큰 무리를 인하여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이 시간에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나이다. 주여, 저희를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애통하며 기도하고 있사오니 주께서 복병을 일으켜 주셔서 하나님의 큰 기적이 임함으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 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때에 저희들에게 마음이 하나가 되어 이승만 광장에서의 연합 예배를 계속 이어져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옥중에 계신 우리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목사님, 이 모습을 보시고 감격하시며 눈물로 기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두 손 들고 축복하며 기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더욱 우리가 힘을 합쳐 마음을 합쳐 금식하며 회개하며 주님만 바라보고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의 옥중 서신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 역사하여 진행되고 있습니다. 목사님의 메시지가 하늘의 메시지가 되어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4.15 총선이 있습니다. 주여, 목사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게 하시고 적화 통일을 막아버리게 하여 주시고 공산주의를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자유대한민국 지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신앙의 자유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토록 큰 압박 속에서도 저희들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하늘의 평강으로 이 시간 예배드리고 있사오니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 이제 목사님이 잠시 후에 이제 잠시 잠깐 오면 아버지 하나님 옥문을 열고 나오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시고 반드시 전 세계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이여 온 나라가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며 예수 한국 복음 통일 이루고 저 불쌍한 북한 동포들을 살려낼 줄로 믿습니다. 우상은 반드시 무너지고 아버지 인간의 모든 사상은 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옥중에서 전해지는 이 말씀을 귀하고 귀하신 김동완 목사님을 통하여 외쳐질 때에 오늘 말씀에 유월절의 능력이 나타나고 아버지 반드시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의 피가 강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주사파들을 다 쓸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승리의 기적의 나팔을 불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하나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다 생명을 바칠 각오하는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불을 받아서 예수의 피를 받아서 더욱 순교적 신앙을 가지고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수마귀 다 물러가게 하시고 공권력으로 훼방하는 종교의 탄압이 멈춰지게 하시고 우한 폐렴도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작부터 끝까지 성령으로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